담배 태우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태우시는구나.
담배 안 펴도 냄새가 나요.
냄새가 나요? 왜 냄새가 나?
이거 좀. <laughs>
<laughs> 영업왕 이부장. 아, 아, 피디님 왔어요? 네. 와, 날씨가 애매하다, 그쵸? 따뜻했다가 추워지고 이제 겨울이 오고 있으니까. 내가 지금 편의점 앞에 와 있잖아요. 내가 원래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소싱이 뭐라 그랬어요? 물건의 본질을 보는 게 소싱이다.
네.
그쵸? 우리가 어, 노트도 어, 같은 노트지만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 그리고 꽃도 마찬가지죠. 그때 꽃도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소싱이 저렴하게 사는 것도 물론 소싱이지만 이 계절에 맞는 적합한 물건을 고르는 것도 소싱이다. 그럼 겨울이잖아.
네.
춥잖아.
네.
이때 뭐 팔아야겠어? 핫팩이지.
아.
피디님 좀 손 시렵잖아.
네.
그럼 찍는데 손 시렵잖아.
네.
이때 핫팩 딱 대면 어떨 것 같아?
따뜻하죠.
딱이잖아. 그래서 오늘 핫팩이야. 핫팩을 편의점에서 아마 한 그 다이소보다 한 백 원, 이백 원 더 비싸게 받을 거야. 난 상관이 없지. 왜냐? 천이백 원에 사도 나는 오천 원에 팔 거니까. 계절에 맞는 상품 고르는 것도 바로 소싱이다. 편의점 한번 가봅시다. 아, 어, 안녕하세요. 그냥 핫팩 있나요, 사장님? 핫팩? 아, 아, 여기 또 바로 앞에 있잖아. 봐봐. 이것이 바로 계절이다 보니까 바로 또 사기 좋은 위치에 딱 디피가 되어 있잖아. 사장님, 핫팩 여기서 많이 팔리죠. 겨울이어가지고. 네. 봐봐. 이게 바로 소싱이라고. 그럼 핫팩을, 어, 천이백 원, 오케이. 아, 오늘 아이템 좋다. 그죠? 자, 핫팩을 샀고요. 근데 이 물건을 어디에서 파냐가 또 중요합니다. 이것을 실내에서 팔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죠.
히터가 빵빵 나오는데 추운 곳, 야외.
네.
한강 가자, 한강.
한강.
어, 한강 가자. 한강에 그 강바람도 살살 불어가지고 손 시렵다고. 갑시다. 자, 영업왕 이부장, 오늘은 핫팩 팔러 한강 갑니다. Come on! 영업왕 이부장. 아, 자, 여기 한강이죠, 피디님.
네.
그때 우리 여기서 뭐 팔았었지?
흙 팔았.
아, 흙 팔았지.
네네.
<laughs> 근데 돈 많이 벌었잖아, 그때. 우리 누님들도 사주고.
아, 그렇죠.
맞아. 아, 좋아. 자, 갑시다, 피디님. 빨리 하고 한강 라면 하나 또 때려야지. Excuse me, where are you from? Thailand. 혹시 can you speak in Korea? 아, oh my god. 오케이, have a good time. Welcome to Korea. 오케이, 오케이.
언어가 안 통하셔가지고 지금 실- 포기하신 건.
일본어 전문이잖아, 일본어 전문. 어. 타이완이 영어를 좀 쓰네?
타이완이 어딘지는 아세요?
알죠?
어디?
동남아 아니야? 태국 아니야? 아니야? 뭐가 중요해. 오케이. 영업왕 이부장. 아, 우리, 아, 안녕하세요. 아, 혹시 이런 분들이 그렇지만 최수종과 하희라 부부신가요?
아, 예, 맞습니다. 예.
부, 부부시죠?
네, 맞습니다.
와, 나는 또 이렇게 또 한강에서 최수종 하희라 부부를 만날 줄은 내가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 우리 남편분, 남편분의 매력 세 가지.
네.
하나, 둘, 셋.
자상하죠.
어.
자상하죠.
어.
자상.
자상하다, 자상하다, 자상하다. 우리 와이프분의 매력 하나, 세 가지. 하나, 둘, 셋.
자상합니다.
자상합니까?
네.
<laughs> 원래 보통 와이프분이 자상하기는 좀 쉽지가 않은데, 그죠?
다 자상합니다.
내조를 잘 해주시고 남편분의 또 꿈을 이룰 수 있도록 막 내조를 해주신다.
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하, 정말 제가 이루고 싶은 가정을 이루신 분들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그 영업왕 이부장이라고 하고요.
네.
담배 태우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안 태우시는구나.
담배 안 펴도 냄새가 나요.
냄새가 나요? 왜 냄새가 나?
아, 이거 좀. <laughs>
<laughs> 사랑스러운 냄새가 난다. 제가 이거 좋은 제품인데요. 마음에 들면 사시고요. 마음에 안 들면 안 사도 됩니다. 자, 바로 핫팩인데요. 정말 이렇게 또 추운 날 이런 거 하나 떡 쥐고 댕기면은 정말 따뜻해지고 마음도 따뜻해지고, 이게 말이야 다이소 가면 얼마일까요?
천 원이요.
천 원이죠. 근데 지금 다이소 가는데 택시 타면 얼마입니까?
네. 모르겠어요.
모르잖아요.
네.
택시비가 이만 원이에요.
아, 네.
천 원짜리 살라고 이만 원 주고 이만 천 원에 사시는 거 아닙니까?
네, 맞.
내가 이거 단돈 만 원에 팔겠습니다.
만 원이요?
<laughs> 만 원!
알겠습니다.
괜찮으십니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정말 제가 닮고 싶은, 제가 이루고 싶은 가정을 이루신 분이기 때문에 제가 존경심을 담아서 만 원에서 오십 퍼센트 할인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정도면 걷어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아까 전에 우리 와이프분께서 냄새 난다고 하셨으니까 <laughs> 냄새 디씨 괜찮아 피디님?
네, 뭐 항상 그러시니까요.
음.
오십 퍼센트 더 할인 이천오백 원이야.
네.
이천오백 원 거저야.
네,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오늘 이 때마침 우리 피디님 생일입니다.
네, 네.
챙겨야지. 오십 퍼센트 더 할인 천이백오십 원인데, 에이 모르겠다 피디님, 그냥 천 원에 줄게요. 괜찮아요? 네. 대신에 우리 남성분 춤 한번 보여.
저요? 아, 춤을 안 돼요?
One, two, three, four. 아, 잠깐, 잠깐, 이거 타가지고 빨리 뜯어봐, 뜯어, 뜯어. 뜯어가지고, 예, 뜯으세요.
예, 예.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일단 천 원 혹시 있으세요? 천 원 주셔야 되니까.
삼성페이 되나요?
삼성페이 되죠?
아, 예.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삼성페이. 삼성페이는 근데 카드잖아.
예, 예.
계좌이체 해주세요.
계좌이체요? 아, 알겠습니다.
예, 계좌이체.
알겠습니다.
예, 계좌이체 해야지.
예. 계좌.
삼성페이 하면 또 부가세 붙어요.
아, 알겠습니다.
예, 계좌이체 해가지고.
네.
예, 이제.
아, 너무 재밌게 잘 해주셔서 오천 원으로 입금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이!
예.
아이, 안 돼. 아이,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만 원이요? 그럼 만 원 드려야 되나?
그냥 주시고 싶은 만큼만 받겠습니다.
네.
진짜로.
네.
여유 있으신 만큼만.
네.
얼마?
만 원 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남편분 잘 두셨습니다.
자상해요.
정말 감사. 아, 진짜 만 원 괜찮으세요?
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 원 플러스 원이다. 원 플러스 원이에요. 원 플러스. 아, 진짜 만 원 해주셨어요, 피디님. 아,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예.
만 원 정말 잘 쓰겠습니다, 형님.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한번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만 원. 영업왕 이부장. 어, 우리 안녕하세요. 고등학생이에요?
네.
수능 봤구나, 이번에.
네.
와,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와, 우리 고삼 학생들.
근데 짐을 좀 찍어주세요. 짐 살짝만. 뭐 짐 나왔나요?
아니요?
내 소개를 좀 할게요. 저는 영업의 왕, 영업왕 <laughs> 이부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서울에 왔으니까 내가 좋은 제품을 소개시켜 줄 건데 마음에 들면은 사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꺼지라고 하면 바로 꺼지겠습니다. 알겠죠? 자, 오늘 좀 날씨가 추, 쌀쌀하죠?
네.
와, 근데 손이 좀 손 시렵죠?
네.
손 시렵죠?
네.
바로 핫팩입니다.
음.
핫팩. 뭔지 알죠?
네.
이게 뭐 하는 건데요?
손 녹이는 거.
그 손 녹이는 거잖아. 이거 얼마예요?
천 원이요.
천 원이야. 이거 편의점이나 어디 가면 천 원 정도 한단 말이지. 근데 지금 손 시려 죽겠는데 이거 어디서 살 거야? 택시 타고 나가가지고 살 거야? 택시 타고 나갔다 오면 택시비 얼마야? 서울 택시비가 더 비싸요. 왔다 갔다 이만 원이란 말이지. 그러면 이거 천 원짜리 살려고 이만 원 주고 가면 이만 천 원에 사는 거 아니야? 내가 바로 이 자리에서 학생들이니까, 아, 근데 피디님 나 이거 고삼 친구들 어떻게 돈을 받아. 하, 대신에 우리 나중에 꼭 취업 성공하고 월급 받으면 그때 우리 채널 와가지고 댓글 남기고 입금해줘야 돼요.
네.
아, 진짜로?
네.
괜찮아?
네, 괜찮습니다.
아, 아까, 아까 형님한테 만 원 받았으니까.
네네.
그럼 이득인 거잖아.
네네, 맞아요.
아, 나, 아, 나, 나 마음이 너무 약하다. 피디님, 아, 그냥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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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친구들 정말 앞으로 인생 꼭 화이팅 할 수 있도록 내가 응원하도록 할게요. 우리 파이팅 한번 합시다. 우리의 꿈을 왜요? 영업왕 이부장. 피디님.
네.
아, 자, 뿌듯하네요. 오늘 판매한 분들이 한 팀은 정말 너무 예쁜 부부분들이었고 한 팀도 너무 예쁜 고삼 학생들 아닙니까? 너무 예쁜 부부 중에 남자분이 만 원 주고 사줘가지고 고삼에게 파이팅 하라고 줬잖아요. 상황에 딱 맞았잖아요. 그죠? 이렇게 추운 날에 핫팩을 잘 선택을 한 것 같고요. 유튜브이기 때문에 약간 예능감 섞어서 이렇게 깎아주고 재밌게 팔고 있긴 하지만 정말 이렇게 장사를 하시는 분들, 장사를 하시려는 분들은 좋은 소싱 물건 잘 선택하셔서 장사도 웃으면서 즐겁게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퇴근합니다.
네.
갑시다. 라면 먹으러 갑시다. 우리 생각해보니까 피디님.
아, 너무 춥습니다, 지금.
어, 갑시다 우리. 갑시다.
네.